전 빨간 머리를 놓칠 수 없어.
따라서 해. Yeah. <laughs> 빽빽하게 채워진 내 맘에 계속 빼짓고 들어옴. 난 어떡하라고 대체. 뭘 그리 자리도 없는 도화지 계속 그렸다 지웠다 자국만 남았네 라디오.
유.
흐릿할까 너의 기억이 두 눈을 반짝여봐도 피사체는 없어 여긴 너. 가끔은 궁금해 저기 피카소 반 고흐의 love story. Let me draw, let me draw, you make me draw.
베이비야, 내리자마자 전화를 했어야지.
진짜 전화를 미쳤다고. 세상에. 오타쿠 짓 max. 예.
프린스 손이야.
너의 문을.
사 등. 스티커 세트.
요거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시고요. 야, 짱 귀여워.
어, 야, 나 너무, 너무 크게 뗐어. 이게 너무 예쁘다. 이렇게 사고 싶다.
음, 짱 귀여워. 아니, 나 진짜 저날 짱 좋아함.
인스타에 올릴 수 있으려나.
공부는, 공부는 원래
Spending my time believing that I'm flying like a cannonball. Yeah. What if I'm just concealing that I'm waiting for a star to fall?
예.
Won't you do me a favor? Won't you hit me up, baby? All this time I'm looking at my telephone, 'cause I'm thinking of your hands and the way you made them dance on me, on me.
유.
Make a wish, take your pick, let me out before I slip. Take your pick, take your pick, hey. Dynamite, you just blew my mind right now, right now, right, right now. One more night, baby, come and show
로 영상. 자, 오늘 전시가 어떠셨나요?
저는요, 굉장히 그림이 따뜻해지는 느낌이고요.
네. 따뜻해진 느낌이요? 왜 자꾸 도망가시나요?
My mind right now.
귀여워요.
이건 전후 상황을 다 알아요.
야, 안 되겠다. 나 그냥 밥 먹고 집에 가야겠다. 예.
눈이 생겼어?
안녕하세요. Hi hi.
결국 우린 마라탕.
라탕라탕 마라탕으로 향하기로 했어요.
결국 마라탕. 야, 마라탕 집도 사람 많아 보이는 이 기분.
왜냐면 원래 가려 했던 데가 사람이 왕왕 많았기 때문. 야, 근데 배추 한 장은 왜 담는 거야?
맛있으니까. 없어.
우와, 우리 이만 원대 씨에프씨. 이게 만 오천 원의 위험인 건가?
물론 버섯이랑
잘 먹겠습니다.
음, 역시 굿떡 맛있군.
근본은 고떡이야. 이스의 근본은 고떡 인정.
굿떡을 더 넣을걸. 굿떡이 존맛이다.
야, 애들이 맨날 찌떡만 취급해줘서 나 얼마나 아니 근데 고떡 싫어하는 애들 많아.
나 근데 찌떡 안 취집하고 고떡 취집.
아, 자주 등장 안 하시는 분인데
어렵게 모셨어요.
방송 출연 부담스러워 하시거든요.
천년에 한 번 나오는 용인데. 천년돌. 천년용.
아니, 어디가 시작인지 좀 찾을게요.
어, 어 이거 이거 잠깐. 어, 좋다. 먹어.
용님은 쉽게 몸을 허하시지 않아.
이거 용대가리 내가 먹어볼게.
그냥 분모자 마실 것 같긴 해.
매워.
야, 용님이 노하셨다.
그리고 분모자 비슷한 맛 났거든요? 용님이 오래 계셨어요. 불었어요. 아, 미치겠어. 그만.
아, 개웃겨.
Dynamite, you just blew my mind right now, right now, right, right now.
뭐야?
One more night, baby, come and show me how, me how, show me how. Yeah, yeah. You just blew my mind right now. Right now. Uh-huh.